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김제 청룡사입니다.
선생님 이번에는요.
네.
독점욕이 강한 띠라면 어떤 띠가 있을까요?
어, 그런 띠들은 어, 소띠, 어, 그리고 토끼띠, 쥐띠, 어, 또 어, 양띠. 그 중에 또 특이하게 이제 어, 범띠, 닭띠도 거기에 속합니다. 어, 근데 띠 외 어, 그런 사람들도 많아요. <laughs> 근데 이런 분들은 예를 들어서 소띠, 범띠 이런 분들은 돈에 애착이 많으세요. 거기서 아닌 사람도 있어요. 조금씩 피해가는 사람이 있는데 거의 어, 그게 많아요. 그리고 사람에 대한 욕심이 많은 사람들, 어, 토끼띠, 닭띠. 그 나머지는 또 어, 각자의 그 기운 따라 조금 띠별로 조금씩은 다 있어요. 사람마다 어, 뭐 돈 욕심, 사람 욕심 없는 사람이 없죠. 근데 조금 심한 사람들이 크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에 대해서 어, 독점욕이 강한 사람들, 어, 우리가 어, 닭띠, 토끼띠. 그거는 왜냐면은 내 사주팔자에 타고난 애군액살이 있어. 사, 독점 놈이 봤을 때 독점욕이지만 사람이 그리워서 그래요. 만나서 잘 떨어지고 내 마음하고 다르게 멀어지기 때문에 그 중간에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항상 끼어드는 자리들이 있어요. 다른 사람에 의해서. 그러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해서 그래 만들 뿐이에요. 사람은 뭐 사람이 그 사람 좋아해갖고 가지고 싶은 거 당연한 거고, 돈 좋아서 가지고 싶은 거 당연한 거죠. 근데 그 버는 의미에 좀 더 벌면서 써줄 줄도 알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독점욕이라고 하는 거예요. 못 쓰고 죽으면 억울하지 뭐. 나는 그래 보네.